찬송가 삼백팔십 장입니다. 찬송가 삼백팔십 장. 나의 생명 되신 주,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주의 흘린 보혈로 정케 하사 받아 주소서. 날마다 날마다 주를 찬송하겠네. 주의 사랑 줄로서 나를 굳게 잡아 매소서. 괴로운 세상 지낼 때 나를 인도하여 주소서. 주를 믿고 나가면 나의 길을 잃지 않겠네. 날마다 날마다 주를 찬송하겠네. 주의 사랑 줄로서 나를 굳게 잡아 매소서. 세상 살아갈 때에 주를 더욱 사랑합니다. 밝고 빛난 천국에 나의 영혼 들어가겠네. 날마다 날마다 주를 찬송하겠네. 주의 사랑 줄로서 나를 굳게 잡아 매소서. 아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누가복음 이십이 장 일 절에서 삼 절 말씀까지 보겠습니다. 유월절이라 하는 무교절이 다가오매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예수를 무슨 방도로 죽일까 궁리하니 이는 그들이 백성을 두려워함이더라. 열둘 중에 하나인 가룟인이라 부르는 유다에게 사탄이 들어가니. 아멘. 삼 절 말씀까지 보았습니다. 오늘부터 누가복음 이십이 장을 봅니다. 새벽마다 또 유튜브를 통해서 말씀을 통하여 크신 은혜가 넘치시기를 바랍니다. 첫째로 유월절과 무교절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십이 장 일 절 말씀에 보면 유월절이라 하는 무교절이 다가오매, 유월절이라 하는 무교절이라. 유월절과 무교절은 서로 다릅니다.
그런데 같이 붙여서 말을 하고 있습니다. 유월절이라 하는 무교절. 그러니까 유월절과 무교절을 같이 이렇게 보고 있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러나 유월절과 무결, 무교절은 의미가 다릅니다. 날짜도 다릅니다. 첫째로 유월절이라고 하는 이 유월절은 하루만 지키는 날입니다. 무교절은 일주일을 지키는 절기입니다. 유월절은 유대인들이 애굽에서 나온 날을 기념하여 지키는 절기입니다. 출애굽기 십이 장 일 절에서 십사 절에 나와 있습니다. 유월절은 언제 지키냐면 니산월 십사 일입니다. 니산월이라고 하면 유대력으로 하면 일월 달에 해당합니다. 지금 달력으로 태양력으로 하면 사월 달에 해당합니다. 유월절은 십사 일 저녁에 양을 잡아 그 피를 문설주와 인방에 바릅니다. 애굽에 열 가지 재앙을 내릴 때 마지막 재앙이 열 번째 재앙, 피의 재앙이잖아요. 장자가 죽는 재앙이잖아요. 그런데 이스라엘 사람들에게는 양을 잡아서 그 피를 문설주와 인방에 바르면 그 피를 보고 넘어간단 말이죠. 바로 pass over 한다는 거예요. Pass over. 그게 유월절이라고 하는 영어의 의미입니다. 그날 밤에 그 고기를 무교병과 쓴나물과 함께 먹었습니다. 그리고 허리에 띠를 띠고 신을 신고 손에 지팡이를 잡고 급히 먹어야 했습니다. 왜 그러냐면 그날 밤에 애굽에 내린 열 번째 장자가 죽는 이 재앙을 유월절을 지킴으로 유대인들만 피할 수 있었고 마침내 출애굽하게 된 겁니다. 그래서 유월절은 양을 잡아 죽여 피를 인방과 문설주에 바름으로 밤에 고기 먹고 무교병 쓴나물을 먹고 급하게 먹고 애굽에서 나가는 그것을 기념해서 지키는 절기가 유월절입니다.
유대의 삼 대 명절이 있는데 무교절, 칠칠절, 초막절입니다. 두 번째로 이 무교절은 무엇입니까? 유월절 다음 날, 그러니까 니산월 십오일, 유월절은 십사일이거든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저녁부터 저녁까지가 하루예요. 하루를 시작할 때 우리는 오전 열두 시 땡 하면 하루가 시작되고 지금 다섯 시간이 지난 겁니다, 우리는. 그러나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루의 시작을 저녁부터 시작을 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십사 일 저녁에 유월절이 시작되고 십오 일 저녁부터 무교절이 시작된단 말이에요. 그렇다 보니까 날짜가 서로 일 분 일 초도 떨어지지 않고 붙어 있단 말이에요. 이어서. 그래서 십오 일부터 이십일 일까지 무교병과 쓴나물을 먹으면서 금식하는 날입니다. 그러니까 양을 잡아서 그날 저녁에 먹고 그 다음 날 바로 무교절이 되는 것이죠. 애굽에서 유월절을 지키고 나오면서 급하게 준비하느라 누룩을 넣지 않은 떡을 갖고 나온 거예요. 누룩이 들어가야 부풀어 가지고 맛있게 먹잖아요. 그런데 준비할 시간도 없이 나와야 되니까 그냥 누룩이 들어가지 않은 그 떡을 그냥 가지고 나왔지요. 그래서 무교병을 가리켜서 고난의 떡이라고 이렇게 지칭하기도 합니다. 이렇게 유월절과 무교절이 서로 바로 이어져 지키는 절기이다 보니까 같이 이렇게 섞어서 유월절이라 하는 무교절이 다가오매 예수님의 고난을 상징하는 절기지요. 유월절은 십사 일 저녁 식사와 함께 끝나고 무교절은 그 식사 때 무교병을 먹음으로 저녁에 또 시작이 돼, 끝나면서 시작이 된단 말이죠.
이 무교절은 애굽에서 고생하던, 광야에서 또 고생하던 그때를 기념하면서 지키는 절기입니다. 그래서 무교병과 쓴나물을 먹으면서 옛날 일을 잊지 말자 하면서 절기를 지키는 겁니다. 종교 지도자들은 이제 유월절이 되면 수백만 명이 예루살렘으로 모이잖아요. 디아스포라들, 다른 나라에 가서 살던 유대인들, 그 다음에 개종한 이방인들 할 것 없이 일 년에 세 번 예루살렘을 찾게 돼 있거든요. 유월절에 가장 많은 사람들이 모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들어가셔서 성전을 정결케 하시고 계속해서 말씀을 전하시니까 사람들이 더 열광적으로 예수님을 따랐단 말이죠. 어마어마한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랐다, 따랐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종교 지도자들은 야, 어떻게 예수를 죽일 수 있을까? 지도 새도 모르게, 사람들이 반란 일으키지 않도록 사람들 모르게 어떻게 예수를 죽일까? 이들은 방도를 찾고 있었습니다. 누가복음 이십이 장 이 절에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이 사람들은 산헤드린 공회, 공회원들이고 이스라엘의 정치적, 종교적 지도자들입니다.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예수를 무슨 방도로 죽일까 궁리하니 어떻게 예수를 죽일 수 있을까? 소리 소문 없이 그 방법을 궁리하니 이는 그들이 백성을 두려워함이더라. 백성들이 예수님을 선지자로 알고 또 메시아로 알고 또 나라를 회복시켜줄 왕으로 알고 로마를 물리칠 사람으로 알기 때문에 열광적으로 예수님을 추종하고 따르고 있었습니다. 이렇게 예수님께 대하여 가장 적개심을 품은 자들은 종교 지도자들인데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입니다. 대제사장들은 대부분 사두개인들입니다. 그리고 서기관은 율법 교사라고도 하는데 대부분 바리새인들입니다. 유대의 삼 대 종파는 바리새인, 사두개인, 에세네파입니다.
이 유대 삼 대 종파의 가장 큰 바리새인, 그 다음에 사두개인들이 서로 연합해서 예수님을 죽일 정적을 제거할 방법을 궁리하고 있었다고 하는 그러한 말입니다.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기도하고 제사 지내고 말씀을 가르치는 이러한 종교 지도자들이 잘못된 결정을 하고 있습니다. 종교인들은 세상 사람과 좀 다르게 경건하고 의롭고 살리는 일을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사랑하고 이해하고 용서하고 품어줘야 할 이러한 종교 지도자들이 죽이는 일을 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물론 찔릴 수도 있고 잘못을 예수님께서 지적하시기도 하셨지요. 이것을 인정하고 회개한다면 진짜 이스라엘이 얼마나 발전하고 메시아도 죽이지 않고 얼마나 복을 받았겠습니까? 말씀을 듣고 잘못한 것이 있고 깨달은 것이 있으면 인정하고 회개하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그러나 이 종교 지도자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그저 도전으로 알았고 자신들의 엄청난 이 기득권을 내려놓을 수가 없었습니다. 이러한 자신들의 잘못된 기득권을 지키기 위해서 수단 방법 가리지 않았고 서로 다투고 싸우던 사두개인들, 바리새인들, 또 헤롯 당원들, 로마 사람들 같이 일치 단결해서 예수님을 죽이는 일에 합세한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좋은 일에는 하나 되지 않고 나쁜 일, 죽이는 일에 이들은 하나가 되었습니다. 그 배후에 누가 있겠습니까? 마귀 사탄이 있다라고 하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그런데 이 지도자들은 행동으로 옮기지 못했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백성들이 두려웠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열광적으로 예수님을 따르고 자신들의 체제에 도전은 하지만 너무나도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추종하고 따르다 보니 어떻게 예수님을 건들 수가 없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이 종교 지도자들은 허위 선전 선동을 하고 거짓말을 시키고 군중들을 회유 선동하는 그러한 일을 했다라고 하는 말씀이 참 종교 지도자가 할 수 없는 일들을 했죠.
그래서 이들은 뒤집어 씌우고 은밀하게 잡아 죽이려고 했습니다. 그렇지만 종교 지도자들은 두 손 두 발을 들었습니다. 유월절에는 사람들이 많으니 유월절에는 예수를 제거하지 말고 유월절이 지나고 나면 그때 조용히 예수를 제거하기로 자기들끼리 결정을 했습니다. 그런데 가룟 유다 때문에 다시 예수님을 잡아 죽이는 불이 붙기 시작했습니다. 예수님의 열두 제자 중에 한 명이 협조하고 선생을 내주겠다는데, 죽이자는데 이들이 반대할 이유가 없지요. 내통하는 거죠. 가룟 유다가 왜 이렇게 했을까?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삼 절에 보면 누가는 분명하게 말을 합니다. 열둘 중에 하나에, 꼭 열두 명에 섞이지 못하고 하나로 이렇게 떨어져 나가잖아요. 열둘 중에 하나인 가룟인이라 부르는 유다에게 사탄이 들어가니, 그 배후에 사탄이 역사했습니다. 여기 보면 가룟인이라 부르는 유다라, 가룟 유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이 가룟이라고 하는 본 발음은 케리옷이라고 합니다. 여호수아 십오 장 이십오 절에 나와 있는 그리옷을 가리킵니다. 그리고 이 가롯이라고 하는 곳은 헤브론 지역의 작은 마을입니다. 남쪽 지역이죠. 이스라엘을 세 구분으로 나눌 수 있는데 남부지방 밑에 맨 밑에 지방을 유다라 그러고, 중앙 지역을 사마리아라고 부르고, 북쪽 맨 꼭대기 지역을 갈릴리 지역이라고 이렇게 이스라엘을 세 구분합니다. 남부지방, 중부지방, 북부지방. 그러면 이 가룟 유다는 남부지방 사람입니다. 예루살렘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많은 혜택을, 정치적인 혜택, 경제적인 혜택을, 종교적인 혜택을 보고 아주 많이 배우고 자란 사람이 바로 가룟 유다입니다. 나머지 열한 명은 북부지방 갈릴리 출신들이에요.
그러니까 열두 제자 중에서 그래도 좀 공부도 하고 똑똑하고 좀 사람도 좀 많이 아는 그 사람이 바로 가룟 유다란 말입니다. 남쪽 사람 유일하게 남부지방 사람이 가룟 유다입니다. 가룟 유다에 대해서 성경의 증언을 보면 가룟 유다는 판자다, 판자, 판자 이렇게 나오고 파는 자로 나오고 잡아줄 자, 도둑이라 이렇게 가룟 유다를 성경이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가룟 유다에 대해서 마귀라 그랬습니다. 그리고 멸망의 자식이라고 하셨고 차라리 태어나지 아니했으면 좋을 뻔했다 이렇게 말씀하셨고 배반할 자라고 예수님께서도 가룟 유다를 지칭하셨습니다. 마태와 마가는 유다가 스스로 예수님을 팔아 넘긴 것으로 말하고 있지만 누가는 그 배후에 사탄이 들어가서 누가가 스스로 한 것이 아니라 그 배후에 사탄의 역사에 의해서 그가 예수님을 팔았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십삼 장 이 절에 보면 마귀가 벌써 시몬의 아들 가룟 유다의 마음에 예수를 팔려는 생각을 넣었더라. 가룟 유다에 대해서 성경에 여기저기 설명된 곳은 없습니다. 가룟 사람이라는 것과 그의 아버지가 시몬이라고 하는 이것 외에는 가룟 유다에 대해서 성경이 그의 생활이나 족보나 그것을 말한 그러한 곳이 없습니다. 가룟 유다는 나쁜 마음을 가졌지요. 평상시에도 사탄이 좋아하는 그러한 일들을 한 사람이 가룟 유다입니다. 그렇다 보니까 마귀가 좀 친하게 드나들 수 있는 통하는 제자가 가룟 유다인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우리는 사탄을 대적하고 사탄을 물리쳐야지 사탄이 좋아하는 일을, 행동을, 말을 해서는 안 된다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가룟 유다는 요한복음 십이 장 사 절에 제자 중 하나로서 예수를 잡아줄 가룟 유다가 말하되 오 절에 십이 장 오 절에 이 향유를 어찌하여 삼백 데나리온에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지 아니하였느냐. 향유를 부은 여인에게 막 밀어붙이고 욕을 하는 거예요.
이것을 예수님께 붙지 말고 팔아서 가난한 자들에게 일 년 연봉인데, 노동자 연봉인데 수천만 원 되는데, 야, 그것을 땅바닥에다가 그냥 흘러버리냐. 팔아서 가난한 자들에게 주었으면 좋았을 것을 이론으로는 맞는데 실제로는 맞지가 않다라고 하는 그러한 말이 왜 그랬습니까? 요한복음 십이 장 육 절에 보면 이렇게 말하면 가난한 자들을 생각함이 아니요 그는 도둑이라. 돈깨를 맞고 거기 넣은 것을 훔쳐감이로라. 자기 욕심 때문에 거룩한 척하고 어렵고 힘든 사람들, 불쌍한 사람들을 도와야 된다, 그들을 구제해야 된다, 이렇게 말하면서 자기 실속을 차리는 그러한 자들이 바로 가룟 유다와 같은 자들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여기도 쓰고 저기도 쓸 수 있도록 물질을 채워주시는 분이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러한 일을 가지고 교회에서나 어디에서나 하자를 잡고 공격하는 그 배후의 사탄이 하나님의 교회를 어지럽히는 자기의 이익을 추구하는 자들이 없지 않아 있다. 똑똑한 것 같지만 헛똑똑이라고 하는 거예요. 예수님에게 혼났잖아요. 주님을 위해서 하는 것이 최고 좋은 것이고 또 어떤 것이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인가를 우리는 잘 알고 내 생각과 내 행동과 말이 자칫하면 내 생각으로 의로운 것 같은데 주님의 마음을 아프시게 할 수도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항상 성령의 인도함을 받고 말씀의 조명을 받으면서 항상 순수한 마음으로 주님을 따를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은 유월절과 무교절에 대해서 또 가룟 유다에 대해서 잠깐 말씀을 드렸습니다. 항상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말씀에 입각하고 성령의 인도함을 받으면서 말하고 행동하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릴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옵소서. 유월절과 무교절을 지키는 이스라엘 사람들의 그러한 신앙과 믿음을 우리 또한 지키게 하셔서 이 유교절, 유월절과 무교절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동참할 수 있는 저희들이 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이 새벽에 예배를 드리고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하늘문 열리게 하시고 응답하여 주옵소서. 영상 유튜브를 보면서 함께 말씀으로 예배드리고 은혜 받는 성도들에게도 크신 은혜 복을 내려 주옵소서. 추워지는 날씨에 우리 몸 상하지 않도록 건강으로 우리를 지켜주시고 자양동교회와 모든 성도들의 가정과 생업과 자녀 손들 위에 함께하여 주셔서 말씀대로 순종하게 하시고 기도하면서 성령의 인도함을 받는 우리 교회와 모든 성도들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자유롭게 기도하시기 바랍니다.